낭독하는 명작동화 백설공주. 옛날 옛날에 한 왕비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름다웠습니다. 왕비는 매일 아이를 갖기를 바랐어요. 어느 날 그녀는 창밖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바깥에는 많은 눈이 쌓여 있었어요. 왕비는 눈처럼 아름다운 아이를 갖기를 바랐습니다. 머지않아 여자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왕비는 아기의 이름을 백설공주라고 붙였습니다. 백설공주 또한 아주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왕비는 곧 세상을 떠났어요. 왕은 재혼을 했습니다. 새로운 왕비는 예쁘지만 이기적이었습니다. 그녀는 마법의 거울을 가지고 있었어요. 매일 그녀는 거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거울아, 벽에 걸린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아름답지? 왕비가 물었습니다. 거울은 대답했어요. 왕비님이 가장 아름다우십니다. 백설공주는 자라났습니다. 그녀는 아름다운 숙녀가 되었어요. 어느 날 왕비는 거울에게 물었습니다. 거울아, 벽에 걸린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아름답지? 거울은 대답했어요. 백설공주님이 가장 아름다우십니다. 왕비는 몹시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사냥꾼을 불렀어요. 백설공주를 데려가게, 왕비가 말했습니다. 나는 그 애를 다시는 보고 싶지 않네. 사냥꾼은 백설공주를 숲으로 데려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공주를 해칠 수 없었어요. 백설공주님, 달아나세요. 왕비님이 공주님을 없애고 싶어 하세요. 사냥꾼이 백설공주에게 말했어요. 백설공주는 더 깊은 숲속으로 달아났습니다. 그러다 그녀는 작은 집 한 채를 발견했어요. 나 여기에서 살아도 될 것 같은데. 백설공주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그녀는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백설공주는 위층으로 올라갔고 7개의 작은 침대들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그 침대들 위에 누웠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잠이 들어버렸어요.
밤이 되자 7명의 난쟁이들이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들은 그 집의 주인이었어요. 이 발자국들을 봐. 누가 집 안에 있는 거지? 난쟁이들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백설공주는 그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깼어요.
당신은 누구죠?
난쟁이 한 명이 물었습니다. 저는 백설공주예요. 그녀가 대답했어요. 백설공주는 난쟁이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난쟁이들은 백설공주의 처지가 딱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당신은 머물 곳이 필요하군요. 우리와 함께 여기서 지내도 좋아요.
그들이 말했어요. 백설공주는 안심하고 지낼 수 있게 되어서 기뻤습니다. 백설공주와 난쟁이들은 모두 좋은 친구가 되었어요. 한편 성에서는 왕비가 거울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거울아, 벽에 걸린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아름답지?
백설공주님이 가장 아름다우십니다. 공주님은 지금 난쟁이들과 함께 살고 계십니다.
거울이 말했어요. 그 애가 아직 살아있다고? 왕비가 소리쳤습니다. 그녀는 가서 직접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왕비는 상인처럼 차려입었습니다. 그녀는 난쟁이들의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문을 두드렸습니다. 백설공주가 문을 열었습니다. 왕비는 백설공주에게 알록달록한 리본들을 보여주었어요. 백설공주는 그녀가 왕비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리본을 하나 매보실래요? 왕비가 물었습니다. 좋아요. 백설공주가 대답했어요. 왕비는 리본을 백설공주의 허리에 묶었습니다. 왕비는 리본을 너무 꽉 묶었어요. 백설공주는 숨을 쉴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쓰러졌고 왕비는 떠났습니다. 난쟁이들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바닥에 쓰러져 있는 백설공주를 발견했어요. 그들은 리본을 풀었습니다. 백설공주는 다시 숨을 쉴 수 있었어요. 난쟁이들은 기뻤습니다.
왕비는 이제 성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백설공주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왕비는 다시 상인처럼 차려입었습니다. 그리고 난쟁이들의 집으로 다시 갔어요. 이번에 왕비는 백설공주에게 머리빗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빗들에는 독이 묻어 있었어요. 백설공주는 빗 하나를 써보고는 바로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난쟁이들이 백설공주를 살려냈어요.
낯선 사람하고는 이야기하지 마세요.
난쟁이들이 말했습니다. 그들은 백설공주를 안전하게 지키고 싶었어요. 왕비는 백설공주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녀는 농부처럼 차려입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난쟁이들의 집으로 갔어요. 이번에 그녀는 독이 든 사과를 가져왔습니다. 이 사과를 한번 드셔보실래요? 왕비가 물었어요. 백설공주는 생각했습니다. 난쟁이들이 나한테 조심하라고 했어. 하지만 백설공주는 사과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녀는 말했습니다. 좋아요. 그녀는 사과 한 입을 베어물고는 바로 쓰러졌습니다. 난쟁이들이 집에 왔습니다. 그들은 바닥에 쓰러져 있는 백설공주를 보았어요. 백설공주님, 정신 좀 차려보세요. 난쟁이들이 외쳤습니다. 그러나 백설공주는 깨어나지 않았어요. 난쟁이들은 그녀를 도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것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난쟁이들은 백설공주가 죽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백설공주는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난쟁이들은 유리로 된 관을 만들었어요. 그들은 그 안에 백설공주를 눕혔습니다. 난쟁이들은 그녀를 매일 지켜보았어요. 그들은 한동안 여러 밤을 울며 보냈습니다. 어느 날 한 왕자가 근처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왕자는 관 안에 누워있는 백설공주를 보았어요. 그는 공주가 잠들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왕자는 백설공주에게 첫눈에 반했어요. 그래서 왕자의 하인들이 관을 날랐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발을 헛디뎌서 휘청거렸어요. 갑자기 백설공주가 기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과 한 조각이 그녀의 목에서 튀어나왔어요. 백설공주는 살아있었어요.
백설공주는 왕자를 보았습니다. 그녀도 왕자가 마음에 들었어요. 왕자는 그녀에게 결혼해달라고 청했습니다. 백설공주는 좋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둘 다 아주 행복했어요. 백설공주와 왕자는 결혼했습니다. 백설공주는 마음씨가 착했어요. 왕자는 다정한 사람이었어요. 모두가 그들이 함께하게 된 것을 기뻐했습니다. 그들은 성대한 축하 파티를 열었어요. 왕비는 결혼식에서 백설공주를 보았습니다. 그녀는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그래서 그녀는 그곳을 떠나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난쟁이들도 행복했습니다. 그들은 모두와 함께 춤을 추고 그 순간을 기념했어요. 그래서 결국 모두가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끝. 낭독하는 명작 동화 Snow White and the Seven Dwarfs. Once upon a time there was a queen. She was beautiful. Every day she hoped to have a child. One day she was looking out the window. There was a lot of snow outside. She hoped to have a child as beautiful as the snow. Soon, a baby girl was born. The queen named her Snow White. Snow White was also very beautiful. But the queen died soon after. The king got married again. The new queen was pretty but selfish. She had a magic mirror. Every day, she talked to the mirror. "Mirror, mirror on the wall, who is the fairest of them all?" she asked. The mirror answered, "You are, Your Majesty." Snow White grew up. She became a beautiful young lady. One day, the queen asked her mirror, "Mirror, mirror on the wall, who is the fairest of them all?" It answered, "Snow White is the fairest."
The queen was furious, so she called the hunter. "Take Snow White away," she said. "I do not want to see her again." The hunter took Snow White to the forest, but he could not hurt her. "Snow White, run away. The queen wants to kill you," he told her. Snow White ran deeper into the forest. Then she found a small house. "Maybe I can stay here," she thought. She went inside the house. There was no one. She went upstairs and saw seven small beds. Snow White lay down on them, and she fell asleep. When night came, seven dwarfs entered the house. They were the owners of the house. "Look at these footsteps. Who is in the house?" one of them asked. Snow White heard the sound and woke up. "Who are you?" one dwarf asked. "I am Snow White," she answered. She told the dwarfs her story. They felt sorry for her.
You need a place to stay. You can stay here,
they said. Snow White was happy to be safe. They all became good friends. Back at the castle, the queen asked her mirror again. "Mirror, mirror on the wall, who is the fairest of them all?"
Snow White is still the fairest. She is now with dwarfs,
it said. "She is still alive?" the queen shouted. She wanted to go and check for herself. The queen dressed as a seller. She went to the dwarf's house. She knocked on the door. Snow White opened the door. The queen showed colorful ribbons to Snow White. Snow White did not know she was the queen. "Would you like to try one?" the queen asked. "Sure," Snow White answered. The queen tied a ribbon around Snow White's waist. She tied it too tightly. Snow White could not breathe. She fell and the queen left. The dwarfs came home. They found Snow White on the floor. They untied the ribbon. Snow White could breathe again. The dwarfs were glad.
The queen was now in the castle, but she learned that Snow White was still alive. The queen dressed as a seller again. She went back to the dwarf's house. This time she showed combs to Snow White. They were poisoned combs. Snow White fell after she used one. But the dwarf saved Snow White again. "Do not talk to strangers," they said. They wanted to keep her safe. The queen heard that Snow White was still alive. She dressed as a farmer. She went to the dwarf's house again. This time, she brought a poisoned apple. "Do you want this apple?" the queen asked. Snow White thought, "The dwarfs told me to be careful." But Snow White liked apples, so she said, "Sure." She took a bite and fell. The dwarfs came home. They saw Snow White on the ground. "Snow White, wake up!" they shouted. She did not wake up. They tried to help her, but nothing worked. They thought she was dead. But Snow White still looked alive. So the dwarfs made a glass of coffin. They put Snow White in it. They watched over her every day. They cried for many nights. One day, a prince was passing by. He saw Snow White in the coffin. He thought she was sleeping. He fell in love with her at first sight. So the prince's servants carried the coffin. But they stumbled. Suddenly, Snow White started coughing. A piece of apple popped out from her throat. She was alive. Snow White saw the prince. She liked him too. The prince asked her to marry him. Snow White said yes. They were both very happy. Snow White and the prince got married. Snow White was kind. The prince was loving. Everyone was happy for them. They had a big celebration. The queen saw Snow White at the wedding. She was very angry. So she ran away and never came back.
The dwarfs were happy too. They danced and celebrated with everyone. So in the end, they all lived happily ever after. The end.